오토데스크 코리아는 moho 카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moho의 이은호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스크립트는 Image Comp Helper라는 스크립트입니다. 이 스크립트는 여기 보시는 창이 그 스크립트인데요. 자, 스크립트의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 같이 이미지 구도를 잡는데 도움을 주는 스크립트입니다. 자, 여기 이게 그 스크립트인데요. Rule of Third를 눌리면 3분할 구도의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이런 거라든지 golden ratio 황금 비율이라든지 golden triangle, golden spiral, center cross 같은 대중적으로 쓰이는 구도들의 가이드라인이 보여지는 스크립트가 되겠습니다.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저희 카페 이 링크를 타고 이동을 하시면 저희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가입을 물론 하셔야 되고요. 쭉 내리면 유튜브 카테고리에 스크립트 플러그인 게시판으로 가서 Image Comp Helper를 찾습니다. 그거를 찾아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시면 첨부 파일이 있습니다. 첨부 파일에서 내 PC 저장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저는 폴더 열기로 다운로드 받은 폴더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압축을 푸시면 이런 폴더가 나옵니다. 이 폴더로 들어가면 Image Comp Helper라는 이 MS 파일이 나옵니다. 이 파일을 drag and drop으로 viewport로 끌어다 놓으면 이런 창이 뜨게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Drag and drop으로 viewport로 끌어다 놓으면 이런 창이 뜨면서 실행이 바로 됩니다. 이거는 안타깝게도 toolbar로 등록하지 못하는 스크립트 중에 하나인데, 매번 실행할 때마다 폴더를 찾아 들어가서 viewport로 drag and drop을 해야 되는 굉장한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만 조금 쓰다가 나중에 안 쓰게 되는 경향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해놓았던 Create Macro 강의를 보시면은 버튼으로 등록이 안 되는 스크립트들을 등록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클릭하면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클릭을 해제하면 가이드라인이 사라지고, 그리고 custom으로 하면 여기 4줄, 5줄 이렇게 수정을 할 수가 있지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리면 꺼지고, 다른 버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의 버튼은 카메라를 클릭을 하면 지금 카메라가 선택이 되면서 카메라의 이 달리 길이를 조절하면서 zoom in zoom out처럼 되고, 롤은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리고 Move Tool로 이동을 하면 카메라의 포지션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X축으로 이동, Y축으로 이동, Z축으로 카메라를 이동시켜주는 겁니다. 카메라 선택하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귀찮죠? 그냥 이걸로 one 버튼으로 하면 간편하겠죠? 그리고 타겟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spinner 버튼으로 수정할 수가 있고 꽤 많이 편리하죠. 구도 잡을 때 저는 이 스크립트를 자주 쓰는 편입니다. 여기까지 moho의 이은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